네, 여기는 다시 고양시에 위치한 어울림누리 다목적 체육관입니다. 제2회 한스타연예인 풋살 대회 3주차 이제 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어벤져스 대 FC1의 대결이 되겠고요. 그 전에 1, 2경기 경기 결과를 먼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아프리카 프릭스 대 풋스타즈 우승 후보 간의 대결이었죠. 0대0 무승부가 나왔는데 가장 치열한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번 대회가 시작된 이래에 가장 박진감이 넘치는 경기 아니었을까. 물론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뭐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그런 긴장감을 느낄 수가 있었던 한 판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이제 방금 전에 끝난 경기였죠. 팀1st FC 행주 간의 맞대결이었는데 행주가 승리를 챙기지 못했고 득점도 하지 못하면서 이제 완전히 최하위로 좀 밀려나는 느낌이고요. 팀1st는 이번 대회 들어서 첫 번째 승리를 챙기면서 4골의 득점을 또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남은 경기를 잘 치르게 된다면은 4위권까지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승점을 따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벤져스와 원의 대결이 되겠는데요. 어벤져스가 1승 1무 그리고 원은 2패예요. 그러니까 더 급한 쪽은 원입니다. 아직 승리한 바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벤져스의 전력이 만만치 않거든요. 패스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팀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조직력을 좀 강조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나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이 조금은 좀 많은 활동량을 가져가면서 상대를 좀 열심히 압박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명단을 이제 받았거든요.
네.
어벤져스 서브가 없어요.
네. <laughs>
이 뒤 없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쉽지 않은데요?
그렇습니다. 한 명이라도 부상을 당하게 된다면 굉장히 힘들 수가 있는데, 뭐 여러 일정이 있겠죠.
예. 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참가를 못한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많이 뛰면 상대 체력을 소비하도록 유도하면 FC1에게도 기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벤져스는 이건, 정하 뭐 이런 선수들이 역시 메인 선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원은 아까 방금 전에 나왔던 선수들 이쪽도 서브가 사실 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하나도 없는 어벤져스에 비해서는 체력적으로 조금 여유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만 대거 교체를 통해서 휴식을 많이 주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역시 아프리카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범프리카 방에서 별풍을 주신다면 제가 리액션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팬가입했습니다.
아, 오늘 방금 했어요?
방금 했어요. 약속을 지켜야죠.
아, 범프리카 있을 때 해야죠.
제가 그래서 얘기하라고, 말씀 좀 드려달라 그랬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형도 좀 잘 봐달라 그랬습니다.
<laughs> 그냥 뭐라든가 얘네들이.
<laughs> 알았대요.
알긴 뭘 알아요.
<laughs>
알았습니까, 여러분? 범프리카는 우리 방에서 하나 몇 개 샀어요?
100개 썼죠.
그러니까요. 범프리카는 우리 방에서 하나 쏘고, 우리는 범프리카 방 가서 100개 쏘고.
네.
클래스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먼저 FC1의 선발 라인업 나오고 있습니다. 김범진, 이민호, 김필주, 고유안, 박영운, 신기현 이렇게 6명인데요. 이민호 선수와 박영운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 2명 다 해트트릭을 기록한 바가 있습니다.
네.
박영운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도 지금은 골키퍼 장갑을 끼고 나왔네요. 사실 슈팅이 굉장히 괜찮았거든요.
그렇죠.
네, 힘으로 버텨주면서 멋진 모습을 좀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스타TV에서도 저도 또 딴 채널 틀어놓고 이스타TV 역시 여러분의 채팅을 제가 보고 있으니까요.
네네네.
마지막 쿼터 여러분과 좀 대화를 나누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FC 어벤져스의 선발 라인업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준호 선수, 하재용, 이건, 정진우, 정하, 유승우 이렇게 6명이 나왔는데 한재석 선수가 사실 수비의 에이스 역할을 맡아줬거든요, 항상. 근데 한재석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빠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비 쪽에는 좀 불안함이 있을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역시 이건 선수가 핵심 멤버 중에 하나죠. 지금까지 3골을 기록한 바가 있고 언제나 가장 많은 여성 팬을 거느리고 이 대회에 오고 있습니다. 정진우 선수 팀의 주장 역할을 맡고 있고요. 유사시에는 골키퍼 장갑을 끼고 얼른 들어가기도 합니다. 오늘도 골키퍼를 맡을 것 같고요. 자, 이건 선수와 콤비네이션을 맡고 있는 이건입니다. 네. 정하고요. 정하 선수. 이건과 콤비네이션 하는 이건은 누구죠?
<laughs> 네.
예, 정하죠.
많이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집중이 떨어지네요. 네.
<laughs> 왜 그렇죠?
많이 떨어집니다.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네. 자, 그리고 유승우 선수 나왔는데 유승우 선수가 이제 첫 번째 주차에 나와서 발목 부상이 좀 있었거든요.
네.
발목 부상이 있었는데 2주차 대회는 쉬었고 3주차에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유승우 선수 근데 생각보다 공 잘 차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네.
네, 류승우 선수가 또 가장 유명한 선수 중에 한 명 아니겠습니까?
여기 나온 출전한 선수 중에서도 슈퍼스타 K 출신이기 때문에 예, 유승우 선수의 모습을 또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신장차가 조금 있어요. 이 어벤져스 팀은 전체적으로 큰 신장을 가진 선수는 없지만 대신에 굉장히 팀워크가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고요. 원의 경우에는 몇몇 키 큰 선수들 그리고 이른바 힘이 좀 좋았던 선수들, 발목 힘이 좋았던 선수들이 중거리 슈팅을 많이 시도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